프리미어리그 25-26 시즌 17라운드는 축구 팬들에게 겨울의 찬 공기만큼이나 매섭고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를 선사했습니다. 주간 요약 하이라이트 영상의 첫 장을 여는 순간 우리는 전통적인 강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무너지는 충격적인 장면과 함께 선두권 팀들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한치의 양보도 없이 전진하는 팽팽한 긴장감을 마주하게 됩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향한 싸움이 절정에 달하는 가운데 아스널과 크리스털 팰리스의 경기에서부터 시작된 이번 라운드의 서막은 초반부터 거칠고 예상치 못한 전개로 시청자들의 눈을 떼지 못하게 했습니다. 특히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펼쳐진 아스널과 뉴캐슬의 경기는 극적인 순간들로 가득했는데, 전반전 브루노 기마랑이스와 머피가 엮어낸 날카로운 공격 시퀀스는 아스널의 수비진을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뉴캐슬이 수비벽을 뚫기 위해 집요하게 시도했으나 번번이 막히는 듯 보였던 그 순간 공이 튕겨나왔고 볼프스부르크에서 영입된 베르너가 정확한 위치를 선점하며 골키퍼가 비운 골문을 향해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 장면은 첼시의 수비진이 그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을 것이라 예상했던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으며, 볼이 튕겨나갔을 때 베르너가 올바른 위치를 선택하여 빈 골대에 슛을 날린 그 결정력은 뉴캐슬의 까다로운 잭 머피가 미드필드 라인을 돌파하며 만들어낸 위협적인 움직임이 가져온 결과였습니다.
곧이어 앤서니 고든이나 제이컵 머피 같은 측면 선수들이 월더라는 중포를 위한 포병 역할을 톡톡히 해내면서 뉴캐슬의 공격은 더욱 위험해졌습니다. 특히 모이세스 카이세도의 발뒤꿈치에 맞고 굴절된 볼이 부심의 오프사이드 깃발을 들지 못하게 한 주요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았고, 이어진 공격에서 리샬리송의 막을 수 없는 강력한 슛이 첼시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한편 브라이튼의 제이콥 페드로는 깊숙이 침투했고 말라치오를 완벽히 따돌린 후 기회를 잡았으나 앤서니 고든의 깊숙한 크로스에서 로베르토 산체스의 롱패스로 이어진 그 과정 속에서 시즌 내내 뉴캐슬에서 훌륭한 활약을 보여줬던 독일 출신 중앙수비수 말라치오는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다른 경기장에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무자비한 득점 기계를 가동하고 있었습니다. 홀란드는 패트릭 클로이베르트가 한때 보여줬던 골문 앞에서의 평정심을 연상시키며 첫 번째 슛이 막힌 후에도 침착하게 두 번째 기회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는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에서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진정한 득점 기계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웨스트햄 진영에서의 맨시티 선수들의 움직임은 마치 훈련된 세트피스처럼 유기적이었고, 특히 호드리가 볼을 가로챈 후 사비우에게 기회를 제공하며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비우의 훌륭한 볼 처리와 올링의 연결, 그리고 로드리의 깔끔한 마무리는 완벽한 공간을 창출해냈습니다.
이어진 공격에서 사비우가 폭발적인 스피드로 돌파했고 너무나도 간단해 보이는 방식으로 세 번째 골을 만들었습니다.
웨스트햄 수비진의 실수가 홀란드에게 또 다른 기회를 선물했고 이 골은 홀란드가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을 입고 기록한 통산 149번째 득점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구단 역사상 새로운 기록을 세운 선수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본머스와의 경기에서는 조시 로렌스의 기회가 무산되었고 수비수들이 무의미하게 발을 뻗는 바람에 상대편의 결정적인 기회를 제공하며 수비수 29번 선수의 불운한 자책골이 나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한편 브렌트포드가 승리를 거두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가운데 경기는 매우 위험한 순간으로 치달았습니다. 마즈의 크로스가 향하는 곳을 향해 날카로운 슛이 이어졌고 브렌트포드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공격진에서 가장 눈에 띄게 차갑고 침착한 선수 중 한 명인 그가 이 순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이어진 토트넘 호스퍼와 리버풀의 경기는 이번 라운드의 감정적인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루이스가 크로스를 올리자 관중석에서는 탄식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카우트들이 주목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한 플로리안 비르츠가 득점한 후 토트넘의 수비수 로메로가 실수를 범했습니다. 지난 55분 동안 토트넘의 수비를 굳건히 지켰던 선수였지만 주장으로서의 그의 역할에서 방금 그 실수는 용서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프리퐁에게 도움을 제공한 사람이 있었는데 프리퐁의 존재는 리버풀의 오른쪽 측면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코치 닐롯의 올바른 선수 교체 결정에 힘입어 아이작 대신 투입된 선수였고 리샬리송은 곧바로 큰 힘을 실은 슛으로 리버풀의 복수라도 하듯이 골을 터뜨리며 그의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리버풀은 두 번째 골을 넣은 후 다소 주춤했고 이는 토트넘에게 승점을 가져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양팀 모두 훌륭한 경기를 펼쳤으나 조커의 다섯 번째 골 기회는 브렌트퍼드의 골키퍼가 방향은 맞게 몸을 던졌지만 막아낼 수 없는 완벽한 찬스였습니다. 셰필드 유나이티드에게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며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마두가 멀리 던진 스로인이 크리스 리차드의 머리를 맞고 위험하게 이어졌습니다.
이 헤딩은 어시스트나 다름없었고 오프사이드가 전혀 아니었으며 수비수 15번 본의 손을 거쳐 막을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졌습니다. 브라이튼 원정에서 실망스러운 경기를 펼쳤던 리즈 유나이티드는 연속 득점을 기록했고 매우 위험한 상황에서 홈팀에게 또 한 번의 골이 터졌습니다. 아마루는 오프사이드가 아니었고 팰리스 수비수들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데이비가 해리 요루를 매우 쉽게 제쳤고 요루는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공은 골망을 흔들며 4대2를 기록하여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지막 노력을 종식시켰습니다. 런던 팀에게는 재앙과도 같은 하루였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의 심장을 멈추게 한 결정적인 순간은 후반에 찾아왔습니다.
마치 로저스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프리킥은 수비벽을 넘어 날아갔고 로저스는 훌륭하게 볼을 제어하며 라이디 요고 골키퍼를 지나쳐 골문 구석으로 공을 감아차 넣었습니다. 이 슛 앞에서 요고는 그저 골문 앞에서 석상처럼 굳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이 약간 흘러갔지만 로저스는 그의 놀라운 힘으로 공을 다시 끌어당길 수 있었고 이 순간 매트 쿡이 결정적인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에메리 감독의 수비진이 이런 실수를 저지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에도 마르티네스가 실수를 범했고 이번에는 마티치의 실수가 다시 한번 유나이티드를 궁지에 몰아넣으며 2점을 잃고 패배하게 만들었습니다. 야마모토의 움직임과 맥과이어의 슛이 이어진 그 장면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로저스의 두 번째 골로 이어질 뻔했던 기회는 아스턴 빌라에게서 멀어지는 듯 했지만 그의 노력과 올리 바킨스의 도움으로 로저스는 요고 골키퍼를 넘어설 수 있었고 다시 한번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정확했든 아니든 이 모든 혼돈 속에서 1대 0이라는 스코어가 기록된 것입니다. 이제 이전의 혼란스러운 경기들을 뒤로하고 시선을 리그 최강팀의 압도적인 행보로 옮겨보겠습니다. 17라운드에서 가장 치명적이었던 수비진의 실수는 브라이튼을 상대했던 뉴캐슬에서 나왔습니다. 브라이튼의 주앙 페드로는 말라 선수를 완벽하게 제쳐냈고 로버트 산체스의 롱패스를 이어받은 주앙 페드로의 움직임은 뉴캐슬의 수비 조직력을 무너뜨렸습니다.
말라 선수는 이번 시즌 뉴캐슬 유니폼을 입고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쳐왔지만 이번 실점 장면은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독일 수비수의 치명적인 판단 착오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한 실수를 허용하지 않고 오직 골만을 향해 나아가는 리그의 진정한 기계가 있습니다. 바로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엘링 홀란드입니다. 웨스트햄의 페널티 박스 안에서 보여준 맨시티 선수들의 움직임은 마치 잘 짜인 안무와 같았습니다.
첫 번째 슈팅은 막혔지만 튕겨나온 공은 홀란드에게 향했고 그가 두 번째 기회를 놓칠 리 없습니다. 그의 득점 방식은 마치 과거 피터 크라우치의 몸놀림을 연상시키듯 거대한 체격에도 불구하고 골문 앞에서는 언제나 가장 정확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홀란드는 절대로 이런 기회를 흘려보내지 않는 득점 기계 그 자체입니다. 첫 슈팅 이후 수비수들이 반응할 틈도 주지 않고 공을 탈취한 것은 루벤 디아스였습니다. 웨스트햄의 박스 안에서 맨시티 선수들은 이미 훈련장에서 수백 번 연습한 것처럼 완벽한 합을 보여줬습니다. 잭 그리얼리시는 너무나도 영리했고 훌리안 알바레스의 연결, 로드리의 깔끔한 마무리는 그들의 움직임이 얼마나 유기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은 잠재된 혼란을 완벽하게 통제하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적 지휘 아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비뉴가 폭발적인 가속력을 선보이며 돌파합니다.
사비뉴의 좋은 볼 컨트롤, 그리고 너무나도 간결했던 마무리는 결국 스코어를 3대 0으로 만듭니다.
이 세 번째 골은 웨스트햄 수비진의 뼈아픈 실수가 만들어낸 단순한 기회를 넘어 엘링 홀란드의 발끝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압도적인 득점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골은 엘링 홀란드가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을 입고 터뜨린 통산 149번째 골입니다. 그는 이제 구단 팬들의 새로운 우상이 되었으며 단지 새로운 기록의 탄생을 예고하는 거대한 상징이 되었을 뿐입니다. 엘링 홀란드의 폭발적인 득점력은 맨체스터 시티에게 승점 3점을 안겼지만 프리미어리그 17라운드의 이야기는 단순히 강력한 우승 후보의 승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경기 초반의 압도적인 기세와 치명적인 개인 실수가 승패를 가르는 드라마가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우리는 아스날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를 넘어 뉴캐슬의 매서운 압박이 첼시의 골망을 흔들었던 장면으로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브루노 기마라잉스와 제이컵 머피가 주도하는 중원의 압박은 상대 수비진에게 단 한 치의 틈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머피의 강렬한 돌파, 그리고 이어진 슛 찬스. 비록 1차 슈팅은 막혔지만 튕겨나온 볼을 티모 베르너가 정확히 노렸습니다.
첼시의 견고해 보였던 수비 라인이 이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 것처럼 보였지만 베르너는 공이 튕겨나오는 순간 완벽한 위치를 선점했고 빈 골대를 향해 침착하게 밀어넣었습니다. 제이콥 머피가 보여준 끈질기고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은 뉴캐슬의 중원을 완전히 지배했고 상대팀에게는 미드필드 라인을 통과하는 것 자체가 이미 엄청난 난이도의 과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매우 위협적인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앤서니 고든이나 제이컵 머피와 같은 측면 공격수들은 이제 최전방 공격수인 워너를 위한 선봉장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상대 진영을 쉴 새 없이 몰아붙였습니다. 이 결정적인 장면에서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가지 않은 이유는 바로 모이세스 카이세도의 뒤꿈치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VAR 판독 결과 아주 미세한 차이로 온사이드가 선언되었고, 이어서 토트넘의 리차드손이 손의 발끝에서 터져나온 슛은 골키퍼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궤적을 그리며 골문 구석으로 꽂혔습니다. 볼은 살짝 깊게 흐르는 듯했지만 자페 페드로에게 연결됩니다. 자페 페드로는 말로 구스토를 완벽하게 제쳐냈습니다.
앤서니 고든의 다소 깊었던 크로스에서 로베르토 산체스의 롱패스로 이어지는 빌드업 과정. 뉴캐슬 유니폼을 입고 이 시즌 내내 매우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었던 말로 구스토가 이 순간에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독일 출신의 이 중앙 수비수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수비 라인이 단 한 번의 판단착오로 무너졌고 이는 곧 상대팀에게 실점을 허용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마치 피터 크라우치의 득점 기계 시절을 연상시키는 듯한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홀란드는 과연 득점 기계가 맞습니다. 그는 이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이른 시간에 터진 골들은 단순한 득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며 수비진의 작은 균열이 곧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잔인하게 증명했습니다.
결국 리그 상위권을 지키는 팀들은 이처럼 상대의 순간적인 실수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는 높은 집중력을 통해 한 걸음 더 전진하고 있음을 보여준 라운드였습니다.